이봐, 콜라, 커피. 오늘 저녁이라 먹고 싶어도 그냥 굶어야 돼. 그 다음에 이 집이 너무 추워.
사실상 부동산 가격하고 비교해보면 달러 가치는 굉장히 약화된 걸 우리가
너무 추워가지고 다리도 갑자기 막 마비 오고 막 몸이 덜덜 떨리고, 아씨 미치겠네.
금리를 올리면서
담배 피러 가야 되는데 추워서 나가지를 못하겠어.
빨아들이는 저런 긴축 정책을
아, 내일 뭐 몸살 올 것 같은데.
발행량이 최근 들어와서.
여기 봐라, 싸매고 잤어. 원래 벗고 자는데 벗을 수가 없어. 좀 추워. 어제 막 입이 이렇게 덜덜 떨릴 정도로 추웠어. 몸도 안 좋고. 아씨, 추워. 아, 근데 택시가 잘 안 비던데 이게. 매진대라서 그런가. 버스도 자전거도 안 타주는 거야 이거. 아이고, 가자 이제. 자전거.
はい。
아, 예, すみません。
はい、はい、すいません。
아, 예, 예, 제가.
はい、大丈夫でした。
아, 예, 아, 예, 아, 예.
どうも、<laughs> あ りがとうございまし た。
아, 예. 아, 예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じゃあ、お気をつけて。はい、お気をつけて。
아, 예, 예, さよなら。
はい、はい、さよなら。
예, 예.
はい、Thank you. ありがとうござい ます。
아, 아,
はい。
아. 앉자마자 궁디는 바로 아프네. 아, 안녕. 오늘 또 어디로 가야 되노? 일단 뭐 아침 먹어야 되는데. 아, 길 찾아봐야겠다. 또 엉뚱대 갈라. 가방을 앞에 이래 하니까 좀 편하게 편해. 근데 운전이 잘 안 돼. 한쪽으로 쏠려. 아, 나 골프장도 있고 좋네, 이 동네. 다시 오르막길, 오르막길, 오르막길.
아이고, 안 되겠다. 그래 가자. 아이고. 여기가 이시카와 이한가 봐. 이래가 뭐 오션 엑스포 파크, 나카도마리, 나고, 이시. 계속 직진해야 돼. 여기 근데 뭐 식당 가게 이런 거 많네. 근데 오늘 날씨가 안 좋아. 꾸물꾸물해. 뭐 좀 더 있으면 나아질란가 모르겠는데 날이 영 안 좋아. 아이 뭐 근데 아침에 문 열은 가게가 거의 없어. 오늘 총 일정이 <coughs> 63km, 64km 정도. 그 다음에 첫 번째 지금 가는 데가 금무관음사. 이 근처에 식당도 있을 것 같아. <laughs> 거기서 밥 먹고 금무관음사 보고, 그 다음에 이 뭐고, 킨 선라이즈 비치, 시사이드 파크. 이게 해변에 한번 갔다가 그래 가야겠다. 일단 그 다음은 또 가서 생각해 봐야겠다. 아, 덧 호텔 마이 비치 리조트. 아, 얼마나 온지도 모르겠다. 막 지금 9시에 집에서 나와가지고 지금 한 10km 넘게 온 것 같은데 오늘 총 63km 정도 돼. 근데 지금 아침에 지금 한참 한 1시간째 달리고 있는데 길에 사람이 하나도 없어. 거의. 차는 다니는데 길에 사람을 본 적이 별로 없어. 이게 오키나와도 사람이 별로 없는가 봐. 이 봐라, 이 길에 아무도 없다니까. 아, 오늘 빡세네. 계속 한참 달리고 있는데도 아씨, 이 끝이 없네. 또 그래도 어제보다 좀 낫긴 낫다. 이게 요령이 생긴 긴가, 가방을 요래 앞에 매서 그런 긴가, 조금 덜하긴 하다. 킨 아이씨. 좋다, 맞대. 입구. 이제, 예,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자전거는 잠가놨다. 그냥 절인가? 무슨 입장료 같은 것도 없는 것 같은데. 화장실도 있고. 아, 그거구만. 아, 향냄새 난다. 근데 차에 불은 안 켜지는데. 어디 볼까? 이게 뭐고? 와, 와, 저 밑에까지 뭐 있는데? 가볼까? 아, 근데 다리가, 아, 다리. 와, 저래 무슨 동굴이 있네. 와, 이게 뭐 어디까지 있는 거야? 아씨, 저 밑에까지 가야 되나? 이게 뭐 있다. 그만 가자. 아씨. 불도 없어. 조명이라도 있어야지. 불도 안 켜놨는데, 나 혼자 왔다고. 아, 아, 이게 다 왔어. 아, 이거 없네. 삼장도 없어. 뭐. 아, 저리 가야 되나? 200m. 아, 길이 좀 많네. 아, 다리야. 아, 저는 안 가도 되겠다. 맹그로브 봤어. 맹그로브는 보는 게 일단 우선이었는데 맹그로브 봤으니까 저는 안 가도 되겠다. 땡땡땡땡땡땡땡땡 땡땡땡땡땡 땡땡땡땡. 왜 못 들어가게 했지? 아, 목적지 가보자. 이 뭐 하도 안 하네. 겨울이라 그런가. 물에 들어가도 못 하겠다. 딸기. 지금 12시 넘었어. 총 63km, 4km 가야 되는데 이제 한 20 몇 킬로 그리 왔을 거야. 24km? 다음 숙소에 다시 체크인 한다고 얘기했는데 5시간 만에 한 40km를 갈 수 있나? 결국 아침 굶었어. 어제 저녁 굶었어. 오늘 점심은 아이스크림 한 개, 그 다음에 그 M3 숙소에서 나한테 준 프레젠토, 이거 빵. 또 오르막길이라.
있는 길 맞을까? 아일란가? 아, 걸어가는 내비로 했지만은 이거 산을 넘어가는 거야, 이거. 등산을 해서. 나고 오션 엑스포 나고로 가야 돼. 엑스포 가볼까? 안돼, 오늘 빡세. 오늘 쉽지 않아. 지금 1시 40분이라. 아까 그 해변에서 한 1시간 왔어. 그 다음에 거리상으로는 한 10km 또 왔어. 남은 거리는 40km라. 아, 근데 길에서 이거 택시를 잡으려니까 택시가 없어. 택시를 잡고 그냥 타고 가면 좋겠는데. 저는 택시가 필요합니다.
私はタクシーが必要です。
これあ、タクシーを呼びますか？
예, 예.
택시를 부르시겠습니까?
はい.
あ
아, 아,
ああ。
아,
20分、
아, 예, 20분.
20、大丈夫。
아, 예, 오케이. 예.
あ、一応大丈夫みたいなんですけど、乗る方が多分中国の方なんですけど、大丈夫。
아, 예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아, 예.
こっちに。
아, 예, はい. 아, 맞다. 20분 걸린다. 아, 전화 안 했으면 이거 계속 기다릴 뻔했네. 코코아 주유소 여기서 콜택시를 불러줬어. 그래서 도저히 저쪽 산을 걸어서 자전거 타고는 못 건너. 이게 20분 걸린다. 니주분. 아, 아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아, 아, はい. 아, 코리 비치. 코리 비치.
氷口。
はい.
氷島。
はい.
あ、じゃあ、後ろ。
はい.
U ターンしましょうね。
아, はい. 아, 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はい、どうも。
はい。 아,
でも気持ち悪いわけ、濡れてる。こんにちは。
아, 예, こんにちは。
どちらからいらしたの？
あ、それは、韓国人です。
あ、韓国からいらしたの？
はい。
まあ、うちの娘が韓国ご飯で、一家に2票必ず行ってる。
<laughs> はい、はい。
キムチが好きなんだって。
あ、好きです。
キムチ。そう。
あ、はい。
もうとっても美味しいんだって。
あ、はい、はい。
うん、それとね、お鍋でほら、煮るなんだったね。
あ、はい。
あったかくなる、ほら。
あ、
何かね、お米入れて、こうや、炊くの。
なんか、はい、はい、はい。あ、タクノ。
あ、そうそう、熱いの、ほら。
あ、そうです、はい。
鍋でこう炊くのよ。
<laughs> あ、はい、はい。
<laughs> いやいや、頑張って。
はい、あ、いえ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<laughs> はいはいはい、じゃあね。
나왔노? 와, 이거 봐. 아까 40분 거리로는 한 28km 탄데 72,000, 7,200엔. 7만원 나왔어, 7만원. 택시비 장난 아니라, 이게. 아씨, 여기까지 나오긴 왔는데. 아, 아. 정말 발도 물어봐가지고. 아, 너무 효과잖네.
뭐가 그냥 재밌는데 되게 그래도 막 끝내주네. 물 색깔도 뭐 예술이고. 아까 그것도 괜찮은데 이거 그래. 다리가 너무 길어 이게. 아, <laughs> 힘드네. 지금 한 3시쯤 됐는데 뭔가 분위기가 저녁 한 5시 된 것 같아. 아, 숙소까지 여기서 또 한참 걸리는데 다리를 몇 번 건너고.